으유, 얘야. 아, 네. 네, 어머니. 일어나셨어요? 이게 참 맞는 거니? 내가 집에 있는데, 응? 네? 어머니 왜 그러세요? 아유, 됐다, 됐어. 음, 음. 아, 세상이 참. 아, 니들이 엠지 세대라고 했나? 이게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. 으유. 어머니, 저 잠시만요. 지금은 좀. 이걸 내가 일일이 말을 해야 하는 게 참. 얘야, 넌 내가 간만에 집에 오면 아침도 차리고 그래야 하는 거 아니냐? 아, 그렇기는 한데 제가 오늘은 좀 바빠서요, 어머니. 뭐, 뭐? 바빠? 넌 지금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거니? 밥 하나 하는 게 그리 힘들다고? 저 오늘만 좀 이해해 주실 수 있나요? 잠시만. 이해를 해달라고. 내가 이참에 너한테 한마디는 해야겠구나. 어머니, 그, 그, 그... 니네 세대는 맨날 권리는 요구하면서 희생은 전혀 할 줄 몰라. 그게 너희들이라고. 어? 아주 개판이야. 한다는 게 고작 손톱 갖고 장난치는 거면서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참. 그리고 옷은 또 그게 뭐고? 저 좀 나중에 좀 설명을 해드릴... 아, 조용해 이거사. 대체 어떤 세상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앞에 있는데 그렇게 속살을 비치고 있어? 어? 너 임마 내가 그러라고 니네들 결혼 허락한 줄 알아? 제가 잘못했으니까요. 이따 말해요, 이따. 아주 상식적인 예절부터 책임감까지 지 이쁜 것만 챙길 줄 알고. 으유, 너네 같은 세대는 내가 봤을 때 싹 다 묶어다가 어디 원양어선으로 보내도 돼야겠구나.
제, 제, 제발 안 돼.
아우, 왜 이래 이 인간은? 아침부터 뭘 잘못 잡셨나? 아, 됐고 저거 오늘 그냥 내가 때려잡아서라도 단단히 고쳐야겠어. 어제 기어먹은 버릇인지요? 어, 어머니, 아침 방송 잠깐 킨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. 이게 또 말버릇이야? 아니, 어머니 그만하시라고요. 좀 제발. 하, 여러분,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. 죄송해요. 다음에 해명할게요. 뭐? 어디다 보고 말을 하는 거냐, 넌? 네네. 아, 미안해요. 여기까지만요. 채팅 그만 써주세요. 아, 그만!
아이, 당신 미쳤어? 쟤 요즘 사람들한테 스타인 거 몰라. 주책이야, 주책.
아, 뭐요? 그게 뭔데요? 뭔 말을 하는 거야 대체? 네? 네, 안 돼요, 안 돼요. 저희 어머니니까 그냥 좀 이해해 주세요. 아무튼 방송 끄겠습니다. 미안해요.
아니 그니까 그동안 내가 말한 것 좀 듣지, 어? 대충대충 듣더니 에휴, 진짜 몇천 명이 저의 방송 본다고 했잖아.
아니, 그니까 알아듣게 설명을 좀 해봐요. 뭔 방송을 한다는 거야 대체? 엠비씨? 어머니 됐고요. 지금 어머니 얼굴 나와가지고 아, 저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하필 또 mz세대 뭐라고 하셔갖고 난리거든요. 뭐, 뭐? 아, 그럼 다, 당장 어떻게 해봐. 그러면 사람들이 내 얼굴을 봤다는겨? 네, 어머니. 제가 매번 이러는 것도 아니고 어제도 아침밥도 해드렸잖아요. 왜 이렇게까지. 아, 아니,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고 이거사.
애라고 알아? 몇천 명이 당신 주책 떠는 걸 그대로 봤는데 애라고 어떻게 하겠냐고.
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어, 나 어떻게 해요, 나. 그럼 어디 숨어야 하는 거예요? 그 정도까진 아니지만 아닌가? 네, 일단 한동안은 최대한 안 나가시는 게. 아, 뭐, 뭐? 아이고, 아이고, 이놈의 빌어먹을 세상. <laughs>
빌어먹긴 뭘 빌어먹어. 당신 성격이 빌어먹지.
아, 뭐요? <laughs>